노병가를 처음 보고 이 사람이 좀 궁금해졌어요. 이 사람이 좀 궁금해졌어요.
현재 기안과 관련된 논란이 과열화되고 있는 가운데 과거 인터뷰에서 박나래가 자신도 모르게 기안에게 진심이 나오자 장도연이 보인 반응이 화제가 되고 있다. 우리 모두의 예상에서 벗어나지 않게 나혼산 제작진들은 이번 논란이 너무 당황스러워 신경 쓰지 않는 분위기라고 한다. 또한 기안의 측근이 기안은 나혼산에 대한 애정은 변함이 없고 무지개 회원들과 여전히 돈독히 지내고 있다고 한다. 본인도 괜찮으며 평소처럼 녹화를 진행했다고 한다. 그리고 이번 사건을 통해서 과거 박나래가 기안과 친한 척은 다 해놓고 너무 크게 뒤통수를 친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있었다. 특히 과거 방송에서 기안과 썸 타는 장면은 물론 기안의 웹툰 노병가를 극찬하면서 만든 사람이 궁금해졌다고 하면서 기안에게 관심 가지는 척을 했었다. 그러다가 한 번은 기안과 박나래가 단둘이 여행을 갔는데 기안이 박나래를 많이 도왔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뷰에서 친한 척하니까 진짜 친한 줄 아나봐 하는 표정이 그대로 나오면서 기안을 비꼬는 장면이 노출됐다.
오빠가 오빠가 하면서 아, 많이 또 봐주고 해주고 내가 고맙죠. 근데 왜 이렇게 못 좋아해? 아유, 오빠 오빠 하면서.
이에 장도연은 박나래의 표정을 놓치지 않고 어색하지 않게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돌렸다. 과거에도 서예지가 장도연에게 무례하게 꽃게춤을 시켰을 때 장도연이 이를 거절하지 않고 시키면 해야 한다면서 멘트를 잘 쳐서 분위기가 망가질 수도 있었는데 이를 잘 해결했다. 그리고 과거 방송에서도 기안과 장도연이 어색하게 드라이브를 할 때 서로가 어색하지 않게 얘기를 잘 살려서 서로가 웃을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줬다. 박나래처럼 겉으로만 친한 척을 하지 말고 이시영과 한혜진처럼 진심으로 챙겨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